잡은 게 이렇게 많은데 그냥 헤어질 순 없죠. 살아있는 싱싱한 것부터 손질을 해야 합니다. 살이 꽉 찬 박하지는 갖은 채소와 함께 양념에 무칩니다. 오래 묵히는 게장은 간장에 담그지만 즉석 게장은 빨갛게 무쳐야 제맛이지요.
꽃게는 감칠맛이 좋고요. 이거는 게장을 담으면 딱딱해갖고 이게 특유의 맛이 있어요. 이거를 뭐라고 해야 맛이냐? 고소름하다고 할까? 그 자체가. 한번 먹어봐.
어우, 살도 나오네. 하얗게 보세요.
아니, 알도
연그렀어.
이게 잘라도 살 나오죠?
맛있어?
맞나부려.
간 딱 맞아? <laughs> 딱 맞아?
맞나부려.
이건 왕발을 먹어야 맛있는 거야.
네, 못 먹어.
맛있어. 간 딱 맞지?
매콤하고 맛있네.
아, 내가 비볐잖여.
자기 솜씨 알아, 진짜.
갯벌 일 후에 누리는 호사 중에 호사입니다. 그새 소라도 삶았군요. 살짝 익힌 소라살도 남은 채소 죄다 넣고 빨갛게 무치는데요. 들기름에 식초까지 더해 새콤하고 고소하게 맛을 내면 입맛 돋우는 영양 만점 가을 요리가 됩니다.
좀 먹어봐. 이렇게 넣어야 이게 <laughs> 삼합보다 더 맛있는 거야.
내가 묻혔는데
잘 먹는다. <laughs> 맛있지? 자기가 무치고 자기가 맛있는 거야.
나는 언니 보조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예선전, 제일 중요한 요리가 남았는데요.
와, 언니 박하지 푸짐하다. 언니 몇 개나 잡았냐 오늘?
박하지를 껍데기째 넣고 감칠맛까지 살린 탕 요리가 빠질 수 없죠.
바지락은 넣으면 시원한 맛이 나니까 바지락도 넣어서 먹어야지.
이 바지락 넣고 간 맞추면은 특별한 양념 없이 맛있어요.
특별한 양념 필요 없어요.
여기 충청도 토박이들이 게탕에 꼭 넣는 재료가 있다는데요. 바로 호박잎입니다.
이렇게 연한 부분으로 따야 돼, 이렇게. 억센 거는 못 먹으니까 이렇게 연한 부분. 대부분 쌈만 먹는 줄 아는데 찌개도 너무 이거 건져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쪽에는 박하지 찌개나 물론 이런 찌개 자주 넣어요.
아니, 여기에다 무슨 호박잎도 넣는 거야?
우리 어렸을 때는 있잖아.
아니야, 언니는 모르지?
이걸 넣어서 엄마가.
이거 넣어봐.
다른 지역 사람들에겐 낯선 조합이지만 호박향이 게 비린내를 잡아 국물 맛이 좋아진답니다.
예, 우리는 국물로 좋아해갖고 맛있는 거 먹을 때도 꼭 국물.
아, 나이가 드시면 이게 그냥 국물 없이 먹는 것보다 국물 있이 먹는 게 훨씬 나으니까.
그래서 그 주로 그런 걸 몸보신 하려고. 바다 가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먹지.
박하지탕이 끓는 동안 보령 오총사가 소일 삼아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바지락을 까는 겁니다.
나는 잡는 건 잘 잡는데 까는 건 잘 안 해봐도 이 언니들처럼 못해.
그래도 바지락 살을 잘 모았는데요.
아, 잘 말랐다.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고.
말린 바지락 살은 값나가는 귀한 식재료죠. 가을 햇살에 하루 정도 말립니다.
말리면 이게 더 막 달짝지근하다는 거지.
졸이면.
그 졸이면 이제 간장 넣고 고추, 풋고추 넣고 졸이면 그 뭐 밑반찬으로 진짜 맛있어요.
가을녘 이렇게 말려두면 겨우내 여러모로 쓰임이 많았다는데요. 생바지락보다 감칠맛이 몇 배는 더하답니다. 오늘은 말린 바지락 살에 꽈리고추를 넣고 조림을 하려는데요. 국물을 좀 넉넉히 붓고 20분 정도 졸입니다.
맛있게 졸이네.
보통 조림의 재료로 많이 사용하는 건 멸치와 오징어죠. 바지락살은 그에 못지않은 쫄깃함과 감칠맛으로 입맛을 돋운답니다. 그 사이 탕이 잘 끓었네요. 친자매 안 부러운 오총사가 함께 잡고 또 함께 만든 박하지탕.
나는 호박잎을 찌개에다 넣는다는 건
어때?
맛있네.
맛있지?
처음 들었네, 진짜.
그거 봐. 싱거웠죠?
아니, 간은 맞고요. 아니, 근데 호박잎 넣어도 진짜 맛 괜찮네.
응. 맛있다니까.
네.
어디 호박잎 때문일까요? 제철 재료에 정일한 양념을 더했기 때문이겠죠. 오총사의 신나는 인생이 만든 감칠맛입니다.